안녕하세요. 오늘은 선거날인데요. 예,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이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예, 투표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나라를 바꾼다는 게 어떤 위에서 바뀌는 게 아니고요. 어떤 시민들의 힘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 나라의 정책을 바꿔나가고 그렇게 발전되고 성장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자, 카카오톡 중에요. 예, 꿀팁 하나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톡 들어가시면 여기에 플러스 버튼 있지 않습니까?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은, 자, 오늘은 연락처 보내기, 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락처, 어, 상대편한테 연락처 좀 보내달라고 하면 어떻게 보내주나요? 예, 바로 손쉽게 보내는 방법, 예, 연락처 보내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연락처를, 예, 터치를 해서, 예, 보내고자 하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보내고자 하는 사람. 예, 지금 보면은 카카오톡 프로필 보내기, 예, 연락처 보내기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연락처를 한번, 이거 연락처를 터치를 해볼까요? 자, 연락처 보내기 터치를 하게 되면은, 자, 여기서 쭉 보면은 여기에 지금 저장되어 있는 모든 연락처가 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선택을 해서, 예, 보낼 사람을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강필구 탁구로 한번 보내, 한번 터치를 해볼게요. 터치를 하게 되면은, 예, 미리 보기, 강필구 타투 전화번호 이렇게 내용이 뜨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송 버튼 있지 않습니까? 예, 전송 버튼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상대편에게 이렇게 전화번호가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기 해볼까요? 자세히 보기 누르게 되면은 저장되어 있는, 예, 휴대폰, 그리고 이름, 그리고 전화번호 이렇게, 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예, 오늘은 연락처 보내기, 카카오톡에서, 예, 카카오톡에서 연락처 보내기, 예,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파일, 음성 메시지, 뮤직, 그리고 뭐 선물하기, 뭐 카메라, 어, 기능, 앨범, 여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하나씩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선거날인데 선거 투표 잘 하시고, 예, 즐거운 하루, 예, 행복한 하루, 성장하는, 성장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